안녕하세요. 스포츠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. 토트넘은 지난 일 일 열린 사우스햄프턴과의 리그 이십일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. 패배보다 더 아픈 일이 있었죠. 바로 케인이 후반 이십칠 분 슈팅하는 과정에서 햄스트링 통증을 호소해 교체 아웃된 것이네요. 경기 후 케인은 목발을 짚고 경기장을 나갔다는 후문이죠. 토트넘은 치열한 사, 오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케인의 이탈은 큰 손실이네요. 주제 무리뉴 감독은 미들즈브러와의 경기를 앞두고 케인의 부상 정도를 아직 모르겠다. 오늘 늦게 나올 것이다. 하지만 기분은 좋지 못하다. 좋은 소식보다 나쁜 소식이 될 것 같기 때문이다 라고 불안해했습니다. 토트넘은 사 일 새벽 구단 공식 발표문을 통해 케인의 왼쪽 햄스트링이 파열됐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. 단 토트넘은 케인의 예상 결장 기간을 밝히지는 않았네요. 햄스트링은 부분적으로만 손상돼도 최대 삼 주 결장이 불가피한 예민한 부위이죠. 즉 햄스트링이 파열된 케인이 복귀하는 데는 일 개월 이상이 걸릴 가능성이 크네요. 영국의 미러는 토트넘이 케인의 부상 정도를 공개하자 이어 케인이 심각한 부상을 당했다. 우리가 알기로는 케인이 이월 이십일에 열리는 라이프치히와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 복귀를 목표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약 팔 주를 결장한다는 것이네요. 데일리메일 역시 일 단계 파열이라면 삼 주 정도겠지만 좀 더 심각한 이 단계 파열이라면 복귀까지 팔 주 이상이 소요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케인은 토트넘의 공식 발표 내용이 공개된 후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고개를 들겠다. 어려운 시간은 계속되지 않지만 강한 사람은 끝까지 살아남는다는 짧고 강렬한 문구를 게재했습니다. 토트넘은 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스물한 경기를 치른 현재 팔 승 육 무 칠 패로 육 위를 달리고 있죠. 현재 토트넘과 사 위 첼시의 격차는 승점 육 점 차입니다. 토트넘은 오 위 미들즈브러와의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경기를 시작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십이 일 일 위 리버풀, 십구 일과 이십삼 일에는 각각 강등권 탈출을 노리고 있는 왓포드와 노리치, 내달 삼 일에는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토트넘은 내달 이십 일에는 알비 라이프치히와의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 홈경기에 나서네요. 잉글랜드 정론지 텔레그래프는 지난 삼 일 보도를 통해 케인의 부상이 심각하다면 토트넘이 이달 겨울 이적 시장에서 공격수 영입을 시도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단 당분간 토트넘은 오는 오 일 미들즈브러전부터 출전 정지 징계가 풀려 복귀하는 손흥민의 득점력에 의존할 가능성이 크네요. 앞으로의 토트넘이 걱정되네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댓글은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